이 인터뷰는 전에도 몇 번 해보셨나요?
하긴 했어요. 항상 편집당하더라고요. <laughs> 네, 저는 열정적인 메이커 김형태입니다. 이것도 어렵네요, 이거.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데. 저는 이제 대학원 시절부터 해서 이제 메이커 활동을 주로 해왔는데, 이제 2015년도에 아이디어 팩토리라는 사업이 있었는데, 그때부터 메이커 이제 활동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주로 해온 거는 이제 아두이노라든지 라즈베리 파이 같은 걸 이용해서 피지컬 컴퓨팅 관련된 교육하고 개인적인 어떤 취미생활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크리스마스 날 별로 할 게 없어서 개인적으로 recycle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 이제 와인병을 잘라서 그 와인병 안에다가 이제 아크릴로 기둥을 세우고 그 밑에다가는 이제 RGB LED를 깔아가지고 이제 계속 반짝반짝 거려서 색상이 계속 바뀌는 건데, 이제 그러면서 그 안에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느낌 나는 그런 조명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의미를 하나씩 부여해서 만들었더니 좀 개인적으로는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혼자는 다행히 아니었고요. 왜냐면 보통 이제 외로우신 분들이 주위에 많으니까 그날 좀 많이 모였었어요. 누가 오겠어요, 크리스마스 날. 보통 안 오죠. 코딩을 저도 처음 한 거는 오래됐지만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아무리 버그를 수정을 해도 잘 안 돼요. 근데 또 가끔은 한 번에 될 때가 있거든요. 그럼 또 잘 되면 또 그것도 의심이 가죠. 이게 왜 되지? 계속 한 며칠 동안 날을 새는 거죠. 왜 안 될까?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하다가 새벽 4시쯤에 집에 가려는데 그 문 밖을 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. 설마? 이제 코딩을 막 두들겨서 거기서 실행을 딱 했는데 되는 거죠. 그때 이제 외치는 거죠. 유레카. 만들다가 뭐 포기하는 경우도 이제 더러 있는데, 제가 꼭 안 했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이 좀 있어요. 이제 바이오 센서 같은 거, 뭐 심박수 같은 거 측정하는 거 있잖아요. 진짜 변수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프로젝트 기간이 한 1년이다 라면 모르겠는데 한 다음 주까지 같이 한번 해볼까? 라고 시작을 했는데 바이오 센서다. 그러면 저는 이제 무조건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뜯어 말리고 싶어요. 저는 그 학생들이랑 같이 이제 교육을 할 때 그 친구들이 무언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어떤 압박에 빠지진 않길 바래요. 그래서 그게 꼭 세상에 도움이 돼야 된다 꼭 생각하지 않고요. 이제 그거 가지고 뭐 술 게임에 쓸 수 있는 장난감도 괜찮고, 우리가 이걸 사용할 수 있냐 없냐에 더 문제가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피지컬 컴퓨팅이라고 하는 이 플랫폼, 이 보드를 이용해 가지고 많은 걸 다룰 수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떤 구체적인 주제를 꼭 잡기보다는 이걸 가지고 나는 굉장히 뭐 재밌어야겠어 라고 생각 가지고 그냥 레고처럼 조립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시도시키고 있습니다. 만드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게 좀 다른 사람들이 많이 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거든요. 시장에서 그런 메이커 제품들 나간 사례들 있잖아요. 3D 프린터도 있을 거고요, 뭐 스캐너도 있고 뭐 다양한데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좀 해보고 싶어요. 다른 메이커 분들한테 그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, 메이커 활동을 통해서 이제 영리 추구가 안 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영리 추구도 좀 도전해 보시라고 제가 먼저 길을 좀 닦아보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마이크. 이제 영상 편집하시는